여보?
어?
제가 마술 하나만 보여드릴까요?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겨.
여기서 하나 찍어줄래?
응.
자, 지금 보여드릴 마술은 여왕을 찾는 마술이에요.
응.
당신은 나의 여왕이죠, 그죠?
응.
이 가운데 있는 네 개의 뒤집어진 카드들은 각각 퀸이야. 퀸은 스페이드, 하트, 클로버, 다이아몬드 이렇게 되어 있지.
응.
자기가 근데 그 중에서 자기에 어울리는 퀸을 하나 골라주는 거야.
어?
어떤 문양이 자기가 생각하는 본인의 퀸일까?
클로버.
클로버. 그래, 그러면 이제 <laughs> 여기서 클로버가 아닐 것 같은 거 두 개를 한번 빼줘봐.
다시 할까? 다시 할까?
아니, 클로버가 아닐 것 같은 거를 두 개를 빼줘봐. 이거 두 개가 클로버가 아닐 것 같아, 그치?
어, 이거 응.
그럼 나머지 이제 두 개가 남았어. 이번에는 클로버일 것 같은 거를 하나 남기고 하나를 빼줘봐.
클로버일 거?
그치? 내가 찾아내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옆에는 두 명의 기사가 있고 이건 접니다.
응.
여기에 당신 이제 퀸이 있는 건데 클로버라고 했죠.
응. 응. 응.
그러면은 여기 클로버가 나오면 굉장히 신기하겠죠.
응.
클로버가 있었죠. 나는 당신이 이거를 찍을지 알고 있었던 거죠, 그죠?
응.
그러면은 이게 찍어서 맞췄을 수도 있잖아, 그치?
응.
그게 아니란 걸 확인하려면은 내가 처음부터 당신이 찍은 거를 준비했다고 하면은 믿어지겠죠. 다섯 명의 기사들이 당신을 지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 오.
짜잔!
사기꾼이다.
마술의 승리. 그러면.